안녕하십니까. 역세권 랜드의 저 이길호입니다. 오늘은 그 케이비그룹 국민은행에서 어, 부자 보고서라는 그 어, 내용의 그 책을 발간을 했어요. 이천이십사 년 한국 부자 보고서. 매년 국민은행에서는 이런 부자 보고서를 발간을 하는데, 물론 하나은행에서도 하고 금융기관에서 많이 하는데, 저는 이제 금융, 케이비금융에서 발간하는 거를 많이 보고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참고하실 내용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예, 요거를 제가 <clears throat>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 상담 얘기는요, 뭐, 또 평택이라든가 강동구, 구 호선, 뭐 삼 호선 이런 데서 많이, 어, <clears throat> 전화를 주시고 또 문자를 보내주시는데, 상담을 많이 하셔가지고 투자하는데, 에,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기 케이비금융에서 이제, 어, 부자 보고서를 만들면서 이 표지로 이런 뭐 달러도 있고 뭐 하나 현금도 있고 이런 그림을 표지에 해놔서 제가 이건 <clears throat> 인용을 한 거고요. 부자, 한국 부자의 현황을 보면은 얼마 정도 가지고 있으면 부자냐? 근데 케이비에서 조사한 대상은 금융자산, 부동산 빼고 십억 이상인, 어, 사람 개인을 대상으로 이제 조사를 한 거고요. 그리고, 어, 부자는 십억 이상 금융자산 가지고 있는 부자는 사십육만 천 명이다. 사십육만 천 명. 우리나라 인구가 오천백만 명인데 오천백만 명 중에서 영 점 구 퍼센트, 사십육만, 사십육만 천 명이, 어, 십억 이상을 가지고 있다. 금융자산을. 현금 포함이죠. 그리고 부자가 사십육만 천 명이 가장 많이 살고 있는 지역이 어디냐? 이걸 파악을 해봤더니 수도권, 서울, 경기, 인천 지역이 칠십 점 사 퍼센트가 되더라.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이제 지방, 부산이란 대전, 대구 뭐 이제 다 있는 거죠. 근데 칠십 점 사 퍼센트 중에 사십오 점 오 퍼센트가 서울 강남 삼 구에 있다는 거예요. 강남구, 송파구, 서초구. 그러니까 사십오 점 오 퍼센트가 강남 삼 구에 있는 것만 봐도 이 부동산에 투자할 때 강남 삼 구 사람들이 어떻게 움직이는가, 여기에 따라서, 어, 가늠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강남 삼 구가 이, 이 부동산, 특히 아파트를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 다 이쪽에, 아, 좀 취득하려고 애들을 쓰는 거죠. 아주 상급지라고 하면 여기를 말하는 겁니다. 그 부동산 그 부자들의 투자 시점은 그럼 언제를 정하느냐? 이분들은, 이분들은 가장 쌀 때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동산 침체기에 저점에서 부동산을 취득한다. 아파트든 상가든 토지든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싸고 좋은 거를 사야 되잖아요. 그때 싼 때가 언제야? 경기가 저점일 때.
이때 이제 침체기일 때 많이들 산다. 아이엠에프 때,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또 뭐 코로나 때, 또 지금도 굉장히 그 경기가 안 좋은 때잖아요. 지금이 이제 투자 시기라고 보시면 틀림없습니다. 강남 삼 구 집값이 칠 년 만에 가장 많이 올랐다. 아까 우리나라 부자가 강남 삼 구에 제일 많다고 했는데 이것만 봐도 입증이 되잖아요. 칠 년 동안에 강남 삼 구 집값이 가장 많이 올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남 삼 구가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고 오고 싶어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거죠. 한국 부자들의 투자 행태. 한국 부자들은 어디에 그럼 어, 투자를 많이 하느냐 보니까 주택에 많이 투자를 한다. 주택에. 그러니까 주택이라고 그러면 이제 보통 아파트를 이야기하는데 아파트에 많이 투자하는 거예요. 부자들은. 부자들은. 그래서 자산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한다. 그러니까 아파트만 사는 게 아니라 금융자산도 이 사람들은 많이 가지고 있다. 부동산에서는 아파트를 가장 많이 샀고, 그 다음에 금융자산 삼십팔 점 구 퍼센트. 금융자산 중에서 이제 주식을 많이 또 투자한다. 근데 주식 뭐 모르시는 분들은 함부로 주식에 투자하면 안 되는 거죠, 사실. 근데 돈이 많은 분들은 주식도 잘 알고 또 주식 전문가들의 조언을 받아가면서 하기 때문에 또 삼십팔 점 구 퍼센트가 금융자산이고 오십오 점 사 퍼센트가 부동산에 투자를 했다. 그러니까 우리도 어떻게 됩니까? 이걸 참고로 해서 주식을 모르는 사람은 부동산, 주택만 사, 아파트만 사야 되죠. 그럼 아파트를 어디 사? 어, 제가, 어, 지난 영상에도 찍었는데 아파트 살 때는 가격이 저점인 상태에서 저점이고 가격이 많이 떨어진 거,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 아파트를 사면 되는 거죠. 이 사람들은 강남 삼 구에 샀을 거예요. 어, 돈이 많은 사람들이니까. 근데 강남 삼 구는 많이 올랐고 워낙 금액이 돈이 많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분들은 강남 삼 구 빼고 많이 떨어진 데를 사시면 되는 겁니다. 투자 성향은 안정적이면서 공격 지향적인 두 가지 성격으로 다 투자를 했다. 이제 한쪽에서는 안정적인 거 사고 또 한쪽에서는 또 가격이 많이 오를 수 있는 부분을 사고 두 가지를 다 했다. 돈이 많으니까. 근데 돈이 조금 있는 분들은 안정적이면서 많이 떨어진 거를 사면 되는 거죠. 그다음에 투자 성과는 대부분 수익을 봤다는 거예요. 부자들은. 그만큼 투자할 때, 예, 아주 심사숙고하고 전문가 자문도 많이 구하고 상담도 많이 해서 그러니까 당연히 수익을 달성을 하는 거죠. 근데 미리 투자하기 전에 전문가 상담을 하지 않으면은 결국은 이런, 어, 수익을 내, 내기가 어렵죠. 그 다음에 중장기 투자. 그러니까 이 부동산은 단기간에 투자해서 돈 벌기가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경기가 저점일 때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 거 사면은 무조건 돈을 번다고 제가 말씀을 많이 영상 찍을 때마다 말씀드리잖아요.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졌으면 언젠가는 그게 회복이 되거든요. 이 경기가 저점에서 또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아파트를 중장기 목적으로 사게 되면 반드시 돈을 벌 수가 있다. 워런 버핏이 요건 한 얘기인데, 워런 버핏도 가장 잘한 방법 중에 하나가 집 사는 거라고 그래요. 집 사는 거. 이건 한 오십 년 전에 집을 사가지고 지금까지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부동산은 취득을 하면은 함부로 팔면 안 돼요. 올라갈 때까지 그냥 소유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올라갈 때는 뭐 팔아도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워런 버핏도 집 사는 거를 이렇게 주장할 정도니까 주식 전문가가 우리도 집을 사야 되죠. 그래서 포트폴리오는 어떻게 하는 거냐 하니까 포트폴리오 중에서 분산 투자를 하는데 거주용 주택, 거주하지 않는 주택도 많, 많거든요. 뭐 오피스텔이라든가 뭐 다른 주택 외에 그것도 있는데 거주할 수 있는 주택을 가장 많이 산다. 그 그래프가 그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뭐 은행에 예금도 하지만 또 주식도 하고 또 여기 빌딩, 상가, 토지 임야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이 분산해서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부자들은 투자를 한다. 그래서 한국 부자의 미래 투자 전략은 어떻게 투자하느냐? 부동산 투자 사십 퍼센트 했고 금과 보석, 그러니까 물가가 계속 오르고 또 미국의 트럼프가 들어오면서 관세 부과를 많이 하-, 관세 부과를 많이 하면 결국은 물가가 올라가지 않습니까? 물가가 올라가도 어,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금하고 보석이거든요. 그래서 부동산은 뭐 당연한 거고, 그래서 부동산 투자 삼십, 사십 퍼센트, 금 보석 삼십사 퍼센트, 금융 투자 삼십 퍼센트 투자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금융 투자를 삼십 퍼센트 했다는 거는 이제 대부분 주식이 많이 있는 겁니다. 뭐 은행에 예금해 놓고 투자했다고 하는 건 아니, 아닐 거니까. 그리고 총 자산 얼마를 부자로 볼 수 있느냐. 이 케이비에서 조사할 때는 금융자산 십억 이상을 조사했는데 실질적으로 부자를 어, 어느 정도 자산을 갖고 있어야 되느냐 조사를 해보니까 백억 이상인 사람을 부자라고 본다. 뭐 저도 거기에 동감을 합니다. 뭐 십억 있는 사람, 이십억 있는 사람을 부자라고는 안 보죠. 백억 이상이면 그래도 부자에 해당이. 그러니까 우리가 목표를 세울 때 백억 이상은 벌어야 되겠다. 이런 목표를 세우면 되는 거죠. 또 종잣돈 마련은 어떤 식으로 하느냐. 투자를 하려면 종잣돈이 있어야 되니까 근로소득, 사업소득, 부동산 소득으로 투자를 계속 늘려나간다.
그리고 부채, 레버리지는 은행의 금융을 어떻게 이용하느냐 하니까 칠십오 점 삼 퍼센트가 다, 어, 대출을 받아서 투자를 했어요. 그런데 대출을 많이 받는 게 아니고 대부분 대출은 받았는데 총 자산의 백억이면은 십사억 정도, 십억이면은 일억 사천 정도만 은행에서 돈을 빌려 썼다. 그러니까 너무 많은 돈을 쓰지 않는다, 빌려 쓰지 않는다, 투자할 때 부자들은. 이거 참고해야 되죠, 우리도. 너무 많은 돈을 빌려 쓰면은 자칫 잘못하면은 자산을 다 날릴 가능성도 있죠. 그 부의 이전, 그러니까 부자들은 또, 어, 자녀들한테 상속하고 증여해주는 방법도 많이 사용을 한다. 그러니까 집을 사주는 게 아니라, 어, 집을 내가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집을 그냥 주는 거죠. 그런 방법을 많이 쓴다, 부자들은. 또 해외 투자 이민도 많이 생각하고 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살지 않고 선진국에 가서 우리나라보다 더 선진국에 가서 살고 싶은 거예요. 그게 어디냐니까 미국, 호주, 캐나다, 뉴질랜드, 싱가포르. 뭐 요 지역 외에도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부자들은 해외에 가서도 한번 살아보고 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뭐 꼭 뭐, 뭐 계속 뭐 한국에만 사는 게 아니고 갔다가 또 와서 자산은 놔둔 상태에서 또 이런 방법도 부자들은, 어, 활용을 한다. 그래서 최근에 에, 어, 부자들은 관심, 투자에 관심 있는 게 뭐냐 하니까 부동산이죠. 부동산. 여기 이제 부동산, 국내 부동산의 사십, 아까 말씀드렸죠. 실물, 금하고 보석의 삼십사 퍼센트, 국내 금융투자 삼십 퍼센트. 요거 외에도 뭐 또 정보를 수집하는 것, 또 세무상담, 포트폴리오 이런 데에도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다, 부자들은. 그러니까 부자들은 항상 세금도 많이 관심을 갖고 투자도 많이 관심을 갖는 거죠. 뭐 주식, 아파트, 상가, 토지, 주식, 또 무슨 펀드, 예? 세금 뭐 이런 거 다 관심을 갖고 있는 거죠, 부자들은. 그리고 중장기 고수익을 예상을 한 유망 투자처. 그러니까 요거 아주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어디에 투자를 해야 유망하냐, 어디에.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거주용 주택, 아파트 사야 가장 돈을 많이 번다, 부자들은. 그 주식도 많이 하고. 근데 주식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함부로 모르면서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거주용 주택의 그래프가 제일 많이 올라가 있잖아요. 이거 투자 많이 하고 있고, 주식 많이 하고 있고, 또 펀드 채권도 있고, 또 여기 빌딩, 토지, 임야, 상가, 또 여기 금 보석. 그래프가 많이 올라간 게 부자들이 미래의 유망 투자처로 찍은 거거든요. 또 이거 참조해서 우리도 따라가면 되는 거죠.
또 한국 부자의 대체 투자 전망. 그러니까 아파트, 상가, 오피스텔, 은행 예금, 펀드, 주식만 하는 게 아니라 대체 투자처로 뭘 부자들이 보고 있냐면 금보석, 또 예술품, 뭐 미술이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가상자산도 많이 투자하잖아요. 부자들이 가상자산도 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조각투자, 조각투자도 제가 영상을 한번 찍었는데 이런 것도 또 많이 하고 있고, 이런 게 대체 투자로 부자들이 생각하고 있다. 이런 것도 어, 참고로 하시면 좋고. 그 다음에 부자들이 디지털 자산관리는 어떻게 하느냐. 디지털 자산관리. 그러니까 디지털 자산관리는 아, 인공지능이죠. 에이아이, 에이아이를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로보 어드바이저를 활용, 활용한다. 요거는 로보 어바이, 어, 어드바이저라는 거는 결국은 에이아이 상, 에이아이 서비스 상품인데 요걸 많이 활용한다. 어떤 식으로 활용하냐 하니까 거기서 투자 정보를 얻고 그리고 방향을 제시하는 거를 한번 들어본다. 그래서 에이아이가 시키는 대로 그대로 투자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활용을 한다는 거죠. 디지털을. 그러니까 인공지능을 활용을 해서 정보를 얻고 방향을 제시를 받은 다음에 부동산 전문가, 금융 전문가들하고 상담을 해서 그 다음에 이제 투자를 하는 거죠. 근데 이러한 그 디지털 정보를 활용 안 하는 사람과 활용하는 사람하고는 틀리, 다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우리도 이제 뭐 인공지능 인터넷만 치면 다 어, 체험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도 활용을 하셔라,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부자와 그 행복한 삶이라는 거는 사실은 부자 보고서에는 없는 내용입니다. 요거는. 요거는 어, 저도 이제 어, 투자를 많이 해본 사람이기 때문에 돈이 부자가 꼭 돼야만 행복한 거는 아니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살아보니까. 그렇다고 부자가 아닌데 행복하냐? 또 그것도 아닌 거죠. 그 어느 정도 어 이제 부자는 돼야 되겠다. 그래서 넘치는 부자보다는 조금 부족한 부자가 어, 행복에 더 가까이 간다. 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생계비 외에는 저축을 해야 또 행복하다. 그냥 돈 버는 거 다 쓸, 쓰면은 좀 허망하잖아요. 그래서 조금씩이라도 내가 뭐 삼백만 원 내 월급을 받으면 삼십만 원이라도 저금을 하고, 천만 원 벌면은 백만 원 저금을 해서 하는 게 행복한 지름길이다. 그리고 큰 부자는 관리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관리를 잘못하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건강을 해칠 수가 있기 때문에 큰 부자는 관리하는데 굉장히 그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 그리고 기부 봉사를 하면은 상대방들이 봉사를 하면서 사실은 그, 어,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보다는 봉사하는 사람이 더 기쁘고 행복한 걸 느끼잖아요. 그래서 그런 쪽에서 행복을 또 느끼게 된다. 그리고 일하는 거하고 건강 부지런한 건 기본이다. 그래서 일을 손에서 놓는 순간, 아, 워런 버핏도 일을 하잖아요. 계속 투자하잖아요. 어, 뭐, 돌아가셨습니다마는 정주영 회장님이라든가 돌아가시는 날까지 계속 일을 했잖아요. 운동 뭐 하는 건 기본이고, 일하고 운동하고 건강은 뭐 같은 맥락이죠, 전부. 그리고 이제 그런 분들은, 부자들은 다 부지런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렇게 우리가 보면서 어떻게 부자들이 투자를 하고 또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하고 또 종목을 뭘 선정을 하고 하는 거를 우리가 알고 나도 거기에 쫓아가면서 하게 되면 우리도 부자가 되는 거죠. 이분들이 부자들이 처음부터 부자 된 건 아니니까. 그래서 이런 걸 참조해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게 되면은 다 돈을 벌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